자, 여기는 다육식물 흙 모아놓은 데예요. 근데 이 흙이 산에서 퍼온 산마사거든요. 산에서 이제 흙을 퍼온 건데 산에서 퍼오다 보니까 이렇게 가끔 이런 친구들이 딸려서 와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자 보세요. 도토리예요. 도토리가 혼자서 싹을 틔워서 이 흙 속에 <laughs> 이렇게 나 있잖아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죠. 자, 그래서 이 친구가 싹이 요만큼 나서 버리기 너무 아까워. 혼자 이만큼 컸어. 얼마나 기특해요. 그래서 제가 요 도토리를 심어줄게요. 이렇게 흙에다가 서준이가 지금 찍어줄래? 이렇게 지금 너무 가지. 오, 조심. 이렇게. 자, 좀 앞으로 더 앞으로. 우리 아들이 찍어줄 거예요. 자, 이쪽 화면에 더, 그렇지, 그렇게 해야지. 이렇게 흙에다가 도토리를 넣고 줄기를 잡고 세워서 이렇게 심어주세요. 그러면은 딱 중앙으로 이렇게 오죠. 자, 이 친구를 키워보겠습니다. 기특한 친구. 심어서 나중에 얼만큼 컸는지 또 보여드릴게요. 이뻐요. 역시 새싹은 모두 이쁩니다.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. 끝!